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72면입니다. 사무엘하 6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옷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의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음으로 누리는 지혜와 용기 그리고 권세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왕이 된 다윗은 예루살렘을 서울로 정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함께 계시다는 상징인 하나님의 언약궤, 여호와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시기로 하였습니다. 이 언약궤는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블레셋에 빼앗긴 이후 이곳저곳으로 떠돌아다니다가 기럇 여아림에 있는 아미나답의 집에 70년 넘게 머물고 있었습니다. 60년에서 70년. 이 기간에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은 그가 다스린 40년 동안 언약궤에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런 형편에서 다윗은 예루살렘을 서울로 삼고 언약궤를 모셔 올리기로 하였습니다. 이를 위하여 다윗은 정예병사 3만 명을 징집합니다. 그들을 이끌고 기럇 여아림으로 가서 지휘하여 언약궤를 새로 만든 수레에 싣고 나왔습니다.
아미나답의 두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몰았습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의 온 가문은 힘을 다하여 잣나무로 만든 온갖 악기와 수금과 거문고를 타며 소구와 꽹과리와 심벌지를 치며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였습니다. 근데 언약궤를 실은 수레가 나곤이라는 사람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수레를 끌던 소들이 갑자기 날뛰어 언약궤가 떨어지려고 하였습니다. 그때 수레 곁에 서 있던 웃사가 손을 내밀어 언약궤를 꼭 붙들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진노하여 그를 치시니 그가 그곳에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급격히 웃사를 벌하셨으므로 다윗은 화를 내며 그곳 이름을 베레스 웃사, 슬픔의 웃사라고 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여 웃사를 치시니 그가 그곳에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이 일 때문에 하나님을 무서워하여 이래서야 어떻게 내가 언약궤를 내가 있는 곳으로 옮길 수 있겠느냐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다윗성으로 옮기려던 계획을 바꾸어 오베데돔의 집으로 실어가게 하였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을 유다와 이스라엘의 수도로 삼고 그곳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다는 언약궤를 모셔드림으로 예루살렘이 명실공히 정치, 경제, 종교의 중심지가 되기를 원하였습니다. 하지만 언약궤를 옮기려다가 난 사고 때문에 언약궤를 모시는 일을 포기하였습니다. 하지만 언약궤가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 동안 머물렀을 때쯤 다윗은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됩니다. 오베데돔이 그의 집에 언약궤를 모셔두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집에 복을 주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 올리기로 하였습니다. 언약궤를 옮기려던 첫 번째 시도가 잘못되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정말 잘하려고 새로 수레를 만들어 그곳에 언약궤를 실어서 옮기도록 하였는데, 언약궤는 그렇게 옮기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 어깨에 매야 했습니다.
우리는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시어 올리는 내용을 통하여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언약궤는 출애굽하던 이스라엘을 이끌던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받은 십계명의 돌판을 넣어둔 나무 상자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신다는 상징이었고, 그래서 구약의 예배에서 항상 예배의 중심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겠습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서 온 힘을 다하여 드려야 합니다. 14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은 춤을 추었습니다. 왕인 그가 이렇게 한 것은 전혀 예상 밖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 것은 틀림없이 왕인 다윗이었습니다. 그가 어떻게 춤을 추었을까요? 여기서 춤이란 빙글빙글 돈다는 뜻입니다. 어떤 춤사위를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언약궤를 모셔 올리는 기쁨에 계속해서 빙글빙글 돌았습니다. 힘을 다하여 춤을 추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힘과 능력 모두를 쏟아놓았습니다. 처음에 언약궤를 모셔 올리려 할 때는 3만 명의 군인을 동원했고 새 수레에 그것을 실었습니다. 온갖 악기를 동원하여 연주했습니다. 한마디로 격식을 갖춘 근엄한 행진을 연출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다윗 자신이 나서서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몸짓을 하였습니다. 언약궤를 옮기는 순간마다 번제를 드렸지만 그것은 바로 다윗 자신을 드린다는 마음이었습니다. 그 자신이 가장 앞자리에 서서 춤을 추며 기쁨을 표현하였습니다. 다윗이 한 일은 하나님 앞에서였습니다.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그것도 어렵고 힘들게 비로소 차지한 자리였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은 한갓 어린아이와 불과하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다윗의 마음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기쁨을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에 주목해야 합니다. 다윗이 힘을 다하여 춤을 춘 것은 언약궤 앞에서 한 일이었지만 이 말은 글자 그대로 하나님의 얼굴 앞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믿음으로 정성을 들였습니다. 나중에 그를 비난하는 미갈에게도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왕이 즉위할 때 신하들이 노래하고 춤을 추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왕인 다윗이 춤을 추었습니다. 이렇게 나라를 다스리는 진정한 왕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자신은 단지 하나님의 대리자일 뿐이라는 겸손이었죠. 우리의 예배는 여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온전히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는 그때 베 에봇을 입었습니다. 에봇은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길 때 입는 소매가 없는 무릎까지 내려오는 앞치마와 같은 겉옷이었습니다. 다윗이 입은 것은 제사장의 에봇이 아니라 베 에봇이었습니다. 제사장의 옷처럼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보잘것없는 자신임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가문은 환호성을 울리고 나팔 소리가 우렁찬 가운데 언약궤를 옮겨왔습니다. 우리에게도 자신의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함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영은 우리의 영, 우리의 온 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예배하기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는 다윗처럼 춤을 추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예배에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예배에 참여하는 자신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설교자인 저를 비롯하여 예배 진행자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예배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위해 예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하여 먼저 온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런 예배를 어떻게 여기는 사람이 있었습니까? 업신여기고 조롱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사울 왕에게는 두 딸이 있었습니다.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었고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입니다. 이 미갈이 청년 다윗을 몹시 사랑하였습니다.
아버지 사울은 다윗을 사랑하는 딸을 이용하여 그를 죽이려고 했죠. 미갈과 결혼하고 싶으면 블레셋 사람 100명을 죽이고 그 증표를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사울의 딸 미갈과 결혼하였습니다. 미갈은 진짜로 다윗을 사랑하였습니다. 아버지 사울이 남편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몰래 도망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를 창문에 달아내어 주었고 시간을 벌기 위해서 인형으로 그 침상을 꾸미고 그가 병이 들었다고 둘러댔습니다. 그 미갈이 지금 다윗 왕과 함께 왕으로서 다윗궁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올 때 다윗성에 머물던 사울의 딸 미갈이 창문으로 내려보다가 왕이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업신여겼습니다. 업신여겼다는 말은 싫어하고 경멸하며 얕잡아 본다는 뜻입니다. 어떤 행동에 가치가 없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미갈은 왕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올리며 그 앞에서 그토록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 것을 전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미갈은 아버지 사울과 등을 질 정도로 다윗을 사랑하였으나 다윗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참뜻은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왕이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춤을 추어 찬양하여 마땅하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미갈은 다윗에게 이렇게 말하지요. 오늘 이스라엘의 임금님이 건달패들이나 맨살을 드러내고 춤을 추듯이 신하들의 아내가 보는 앞에서 몸을 드러내며 춤을 추었으니 임금님의 채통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미갈은 왕으로서 다윗이 직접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한 행동 그 자체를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 줄하는 말은 빈정거리는 말이 틀림없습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서 차마 할 수 없는 일을 하였다는 말입니다. 미갈은 다윗이 왕으로서 위엄과 무게를 갖추기를 원했습니다. 감격하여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 것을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러내는 일이라고 맹비난하였습니다. 미갈이 이렇게 화를 낸 이유는 신하들의 아내가 보는 앞에서 몸을 드러내며 춤을 추었다는 말 속에 있습니다. 다윗이 여러 신하들의 아내들이 보는 앞에서 맨살을 드러낸 것을 매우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의 가치를 알지 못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몰랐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업신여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윗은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라고 말하는데 미갈은 신하들의 아내가 보는 앞에서 했다고 단정합니다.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이상한 짓을 넘어 미친 짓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말합니다. 그렇소. 내가 주님 앞에서 그렇게 춤을 추었소. 주님께서는 그대의 아버지와 그대의 온 집안이 있는데도 그들을 마다하시고 나를 뽑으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왕으로 세워주시지 않았소. 그러니 나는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소. 나는 언제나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뛰놀 것이요. 예배의 가치를 인정하느냐의 여부는 그것이 사람 앞에서냐 하나님 앞에서냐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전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방언하는 사람들을 술에 취한 것으로 여기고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었지 않았습니까? 예배의 가치를 모르면 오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예배드리는 정성과 시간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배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을 이상하게 여기지는 말아야 합니다. 사람의 눈에는 오늘처럼 추운 날 눈도 조금 왔는데 예배드리러 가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는 사람이 여러분의 가정에도 있을지 모릅니다. 사람의 눈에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이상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드리는 진정한 예배자 되기를 힘써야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예배들을 드리는 것은 온 힘을 들여 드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먼저 예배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비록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축복해야 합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을 축복하고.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들어다가 다윗이 그것을 두려고 쳐놓은 장막 안 제자리에 옮겼습니다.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제사장처럼 제사를 주관했다는 말이 아니고 그가 하나님께 드리는 위해 마련한 제물을 제사장이 드리게 했다는 말이죠. 다윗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이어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을 축복했습니다. 그곳에 모인 백성들에게 남녀를 가리지 않고 빵 한 덩이와 고기 한 점과 건포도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온 백성은 각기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예배에 대하여 생각해야 될 중요한 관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다윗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을 축복했다는 것입니다. 언약궤를 준비한 곳에 모셔놓고 제물을 드린 것은 그가 제사장을 통하여 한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을 축복하는 것은 그가 직접 했습니다. 제사장으로서의 축복이 아니라 왕으로서의 축복입니다. 여기서 축복한다는 말은 본래 무릎을 꿇는다는 뜻입니다. 무릎을 꿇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무릎을 꿇고 위로부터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은혜를, 복을 전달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잘 되기를 바란다는 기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렇게 해주시기를 바란다는 선언입니다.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한 것은 하늘과 땅의 모든 세력과 질서를 움직이시는 절대 주권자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기를 바란다는 선언입니다. 다윗은 왕으로서 백성들에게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 중에서 빵과 고기와 건포도 과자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나누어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크고 놀라운 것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실 것을 믿고 선언합니다. 이는 그의 백성은 자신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고백한 것입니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일하심을 선언한 것입니다. 예배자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사람인 동시에 자신이 무릎을 꿇은 하나님께서 자신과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바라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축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셔서 그들에게 권능을 주시고 그들을 보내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고을과 마을로 보내시면서 어느 곳에 가든지 그곳에 머물되 그 집에 들어갈 때는 평화를 빌라고, 이것은 그 집을 축복하라는 말입니다. 이어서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그 집이 평화를 누리기에 알맞으면 너희가 빈 평화가 그 집에 머물 것이고, 알맞지 않다면 그 평화가 너희들에게로 돌아올 것이라고. 제자들은 어느 집이든지 축복하고, 그러면 복받을 만한 집이면 그 집이 복을 받을 것이고, 복받지 못할 만한 집이면 그 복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드리며 복 못 받을 집을 골라서 축복하라고, 그래야 빈 복이 자기에게로 돌아올 것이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사람의 생각으로 복받을 만한 집인지 아닌지 판단하지 말고 다만 축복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누구에게나 축복하면 복은 하나님께서 알맞게 주실 것입니다. 예배에 참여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선 자신을 먼저 축복해야 합니다. 영혼이 잘 되었으니 범사가 잘 되기를 축복한다. 자신을 향하여 한번 해봅시다. 시작. 영혼이 잘 되었으니 범사가 잘 되기를 축복한다. 다시 한번, 내 영혼이 잘 되었으니 범사가 잘 되기를 축복한다. 자신을 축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함께 예배드리는 사람을 축복해야 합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사람한테 한번 해보십시다. 시작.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반대편에 있는 사람에게 시작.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만나는 모든 사람을 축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행복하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집에 있는 누구를 위해서, 옆집에서 만나는 누구를 위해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행복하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복을 나누어 줄 수 없지만 우리는 모든 사람을 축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백성을 축복하는데 저주받은 미갈도 있었던 것처럼 백성 제자들이 빈 복이 돌아오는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는 다만 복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고 우리는 축복할 뿐입니다. 이것이 예배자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로서 사람들을 축복하는 사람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으로 언약궤를 메어 올릴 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온 마음을 다하여 춤을 추며 찬양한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을, 이런 예배자를 이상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다는 현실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는 다윗과 같이 보이는 언약궤가 없고 심지어 그런 성전도 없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놀라운 말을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알지 못합니까? 라는 말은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이셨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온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축복해야 합니다. 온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었던 다윗처럼 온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시옵소서. 특별히 예배자로서 자신을, 예배자로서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를, 예배자로서 예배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복을 빌어 축복하는 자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